산 공격을 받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좀 중심을 잃은 바퀴벌레 과연 어떻게 될런지.
어, 어제 이 바퀴벌레를 잡았는데, 아, 이, 어떻게 처리하지? 아, 그 양박사를 한번 놀래켜줄까? 이 바퀴벌레로. 에그박사! 에그박사!
어!
바퀴벌레! 어?
에그박사 아닌데? 어?
왜 이 모자에 왜 이거 쓰고 있어?
이거는 사람들의 집에 침범하는 해충 바퀴벌레군!
어, 이 바퀴벌레 어떻게 처리할까, 우리?
어? 생각났다! 이 무시무시한 곤충 바퀴벌레를 개미집에 넣어보자! 안녕하세요, 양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양박사가 요 개미집 안에 바퀴벌레가 침략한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약간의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양박사가 준비한 요 녀석은 바퀴바퀴 바퀴벌레! 웅박사가 잡아온 바퀴벌레인데요. 요 친구가 어, 먹바퀴라고 해요. 어, 한국에는 총 네 가지의 종류의 유명한 바퀴벌레들이 있는데 그 중에 어, 두 번째로 크기가 큰 먹바퀴입니다. 자, 요 친구를 개미집에 한번 넣어볼게요. 자, 현재 개미집 같은 경우에 개미 운동장에는 개미 시체들도 보이고요. 그리고 개미들이 한 세 마리 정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바퀴벌레, 바퀴벌레 투하 가자. 자, 바로 내려갑니다. 오이 뭐야, 오이 뭐야 뭐야 뭐야. 자, 드디어 바퀴벌레가 들어갔습니다. 어, 더듬이도 굉장히 길고요. 개미들이 일단은 다른 곤충의 침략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어, 바퀴벌레 같은 경우에 벽을 탈 줄은 몰랐어요. 마치 청개구리처럼 벽에 붙어버리는데, 와, 요 친구 왜 집에 많이 사는지 알겠어요. 일단은 벽에 잘 붙어서 잘 걸어 다닙니다. 어, 스파이더맨처럼. 자, 요 먹바퀴 같은 경우에는 습하고 따뜻한 환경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밖에 화분이나 스티로폼 보온재에 숨어서 생활하는 녀석이고요. 요 친구는 다 큰 성체입니다. 바퀴벌레 같은 경우에는 알에서 유충까지 부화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거의 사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 된다고 해요. 자, 지금 개미들도, 와, 개미들도 신기술 나타났습니다. 벽을 타면서 공격을 하는데요. 이거 뭐야? 천장에도 붙어버리네? 이러니까 가정집에서 이게 잡히기가 힘들지. 양박사 같은 경우에 초등학교 때 이 바퀴벌레가 학교에 진짜 많았거든요. 자, 다시 한번 내려갔습니다. 개미의 큰 공격은 아직 없습니다. 아마 개미가 공격을 한다면 더듬이부터 공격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개미가 한번 툭툭 찌를 때마다 굉장히 빠르게 이동하는 바퀴벌레입니다. 바퀴벌레가 없는 집 같은 경우에는 개미가 많다고 합니다. 어, 바퀴벌레의 천적은 개미이므로 이 두 마리는 한 집에 공존할 수가 없다고 해요. 자, 바퀴벌레 천적 개미가 지금 계속 바닥을 기웃기웃 거리고 있고요. 와, 나 바퀴벌레가 위에 이제 붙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
뭔가 평온하게 잘 지낼 것 같은데요. 어이, 뭐야, 방금 요, 여기로 더듬이, 더듬이가 나왔어. 이 구멍으로. 개미의 공격이 시작되고 개미가 공격하면 다시 bug로 달라붙고 도망가고 하고 있습니다. 바퀴벌레 같은 경우에 전 세계적으로 사천여 종이 있다고 합니다. 사천여 종 중에 오십여 종은 인간들이 살고 있는 곳에 적응해가지고 생활을 한다고 하고요. 번식력과 그리고 적응력이 가장 뛰어난 곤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요 친구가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합니다. 어, 지구에 인간보다 먼저 존재한 생물이고요. 그리고 여러 질병을 옮기고 다니는 어, 위생해충이라고 해요. 사람들한테 좀 안 좋은 해충이라고 할 수 있죠. 개미가 지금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처음에 넣었을 때는 네 마리 정도 있었는데 지금은 한 열 마리 정도 개미가 우글우글 거리고 있고요. 야, 침입자 나타났다. 침입자. 어마어마한 곤충이야 이번에. 자, 지금 양 박사가 바퀴벌레를 넣어둔 지 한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 어, 계속 이제 다리 쪽에 개미의 공격을 맞은 바퀴벌레가 약간 힘이 좀 없어졌어요. 자, 개미들이 뿜어내는 그 산 때문에도 그럴 수도 있는데, 자, 지금 바퀴벌레가 많이 좀 깨꼬닥한 상황입니다. 자, 개미들의 공격이 제대로 이제 시작되고 있고요. 역시나 특유의 중심 무너뜨리기, 어, 더듬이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더듬이가 많이 잘려져 나갔어요. 이 바퀴벌레가. 확실히 이 바퀴벌레가 개미의 산 공격을 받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좀 중심을 잃은 바퀴벌레 과연 어떻게 될런지. 바퀴벌레는 공격수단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방어에 뛰어난 곤충인 것 같아. 철갑을 두를 듯한 그런 방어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스피드도 가지고 있고, 하지만 사마귀나 사슴벌레, 장수풍뎅이처럼 강력한 그 공격 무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때를 틈타가지고 다리를, 와, 방금 다리랑 더듬이랑 오 초 안에 공격이 모두 이루어졌는데 갑자기 뒤로 돌면서 어, 움직이는 작전을 써버리고요. 자, 개미의 공격을 받으니까 날개를 펼칩니다. 실제로 저 날개로도 날아다니는 바퀴벌레고요. 진짜 무적이야, 무적. 날 수도 있고 스피드도 빠르고 갑옷도 튼튼하고. 자, 지금 개미 한 마리가 바퀴벌레 다리를 딱 잡고 안 놓아주는데요. 자, 드디어 힘이 없어진 바퀴벌레들에게 개미들의 집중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한 마리는 지금 더듬이 위를 약간 공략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한 마리는 다리 쪽을 지금 깨물고 있습니다. 개미의 그 턱이 굉장히 강력하다 보니까 이 친구를 좀 뜯어 먹는 것 같기도 해요. 자, 하지만 갑옷이 굉장히 단단한 바퀴벌레입니다. 자, 근데 양 박사가 요 뚜껑을 살짝 열어봤는데요. 개미의 산냄새가 굉장하더라고요. 자, 한 마리는 지금 더듬이를 자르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똑똑합니다. 중심을 무너뜨려 버리는 거지. 저 더듬이 하나 잘라가지고. 자, 더듬이를 자르려고 해도 턱으로 잘 안 잘리나 봐요. 어, 어마무시한 바퀴벌레 제압 장면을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고요. 양 박사가 지금 바퀴벌레가 거의 힘이 없거든요. 살짝 돌려볼게요. 자, 처음보다 개미 숫자들이 바퀴벌레한테 모이는 개미 숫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자, 바퀴벌레가 갑자기 좀 부들부들 거리기 시작합니다. 웅박사 집에 침입해가지고 어, 웅박사의 남은 음식물 쓰레기를 먹고 있었던 이 바퀴벌레. 자, 양박사도 이렇게 가까이서 바퀴벌레를 보기는 처음인데요. 자세히 보니까 다리에 가시 같은 게 있습니다. 어, 마치 그 장미의 가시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 가시의 역할은 무엇이냐? 다른 곤충들이 왔을 때 오지마. 이거는 어, 약간 위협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가시인 것 같고요. 자, 머리 부분에 개미 한 마리, 다리 부분에 지금 개미 두세 마리 와가지고 뜯어먹기 시작합니다. 힘이 없어진 바퀴벌레를 제압하는 개미네요. 역시나 개미를 이길 곤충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지금 머리 쪽에 있는 개미 보니까 턱으로 이제 조금 뜯어내는 것 같아요, 바퀴벌레를. 그리고 바퀴벌레가 굉장히 빨리 움직여가지고 개미의 공격을 찍기가 조금은 힘들었어요. 음, 빨리 도망가고 하다가 아마 그 개미의 산 공격에 좀 기절을 한 것 같은 바퀴벌레입니다. 자, 처음에 강력하게 저항하던 바퀴벌레 어느 순간 정신을 잃어버려가지고 이렇게 좀 기절을 한 상태고요. 오늘의 결론은 개미를 이길 곤충 아무것도 없다. 아마 이제 이거 다음날 어, 웅박사가 어떻게 됐는지 찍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이제 바퀴벌레의 최후는 웅박사가 찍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뭐야! <laughs> 저 여러분들, 오, 촬영을 끝내려고 하는 순간 죽어 있었던 바퀴벌레가 갑자기 살아났습니다. 갑자기 또 움직여요. Oh my god, 이거 뭐야? 오, 여러분들, 바퀴벌레가 이렇습니다. 와, 아직까지 살아 움직인다.
안녕하세요, 웅박사입니다. 어, 지금 만 하루가 지났는데요. 바퀴벌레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날개밖에 안 남았어요. 날개. 개미들이 벌써 다 먹어 치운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바퀴벌레는 개미, 개미가 있으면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어, 개미들한테 바로 잡혀 먹히게 됩니다. 자, 지금 개미 이 쓰레기장에 보면 바퀴벌레 다리들이 있어요. 바퀴벌레의 이제 부위 중에 먹기 싫은 부분들은 이렇게 쓰레기장에 버린 것 같고요. 날개는 커가지고 아직 다 못 옮긴 것 같아요. 음. 어, 오늘까지 바퀴벌레와 개미 관찰 한번 해봤고요. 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